스마트워치 살까 말까 아직도 고민하세요? 이 시대의 필수템인데 무조건 구매하셔야죠. 아마 한번 사용하면 절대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으실 거예요. 스마트워치 중에서도 일상적인 사용에서 매우 실용적이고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삼성 갤럭시워치 세븐이 지금 스마트워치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칠천오백 개가 넘는 상품평과 함께 무려 한 달간 만 명 이상 구매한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삼십육 퍼센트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갤럭시워치 중에서도 한 달간 만 명 이상 구매하며 최고의 판매량을 자랑하는 워치 세븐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진짜 괜찮은 제품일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워치 세븐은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십이만 삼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까지 오천 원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이십이만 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삼십만 원이 훌쩍 넘는 삼성의 최고 스마트워치를 앞자리가 바뀐 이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십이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워치 세븐 사십 밀리미터는 어떤 제품일까요? 무게는 이십팔 점 팔 그램으로 가벼워서 착용감이 뛰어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색상 또한 실버, 크림, 그린 세 가지 색상으로 다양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삼백 밀리암페어 시로 최적화된 전력 소비와 함께 최대 사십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삼십삼 점 삼 밀리미터 슈퍼 아몰레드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주며 업그레이드된 엑시노스 더블유 천 펜타코어 프로세서는 이전 모델에 비해 버벅거림이 크게 감소하여 빠르고 매끄러운 실행 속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램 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삼십이 기가바이트를 제공하여 여러 앱을 실행하고 데이터를 저장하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건강관리 기능 또한 빼놓으면 안 되겠죠? 갤럭시 워치 세븐은 심박수, 혈압, 수면 패턴 등 다양한 생체 정보를 고정밀 bioactive 센서로 측정할 수 있어 건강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삼성이라는 이름만으로 모든 것을 증명해주는데 이건 망설이는 게 무조건 손해죠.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